남친 원서 접수 이렇게 해가지고 키, 몸무게, 나이, 일단 기본 세 개
다들 줄 섰.
음.
원하는 사람을 적어봐야 될 것 같아.
아, 원하는 저는 70에서 90 사이.
어. 본인이 167.
본인이 167.
아,
몸무게는 70 이상.
위로는 상한선을 주세요.
뭐, 왜냐면 200kg 이렇게까지는 안 가겠죠.
200kg 안 가는데 170에 100, 160 이러면은 볼만하거든요.
몇이세요, 혹시?
저가 187에 이 정도가 130kg예요.
아, 진짜요?
예.
어, 그렇구나.
<laughs>
그러면은 한 100, 150까지는 될 것 같아요.
150이요?
네.
아, 외형으로도 민상이 형도 괜찮은 거네. 이런 체형으로.
어, 그렇죠. 저는 약간 이상해요. 곰 같은 사람.
한민관님이 탈락하셨습니다.
오.
근데 아시겠죠? 여기 와서 여기서 150 저기 뭐야 130 다 잘라버리면 서로 난감해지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거 생각해줘야 돼요.
아, 그치. 방송이 안 되지.
맞다 있다 탈락.
자, 그 다음에 나이 이것도 중요합니다.
나이. 아, 나이는,
연하일 수도 있고 연상일 수도 있고 연상은 절대 안 된다거나 뭐 이런 거.
유성비가 따로 있나요?
35 이상부터 50?
50?
음.
50세.
몸무게 129까지요.
근데 요즘 50세는 또 50세 같지 않을 수도 있기
잘 관리하시는 분들.
자, 근데 이거는 항상 당연한 얘기인데 남자들도 나이 많아도 괜찮아라는 그 조건이 뭐야?
때문에 관리하기 따름이죠.
그렇게 안 보이면 돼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렇게 안 보이면 돼요.
<laughs> 그렇게 안 보이는 사람이면 다 내 눈에 이쁘면 괜찮고 내 눈에 잘생기면 괜찮은 건데 WW라 형한테 여지 다 주시는 거죠?
음.
아, 당연한 얘기라니까. 그리고 지금 얘기하지 마. 지금은 모르는 척 보는 거야. 그런 생각을 왜 해? 다 깰라 그래 왜? 그냥 즐겁고 행복하게 하는 거지. 그 다음에 학력, 학벌 이런 거. 뭐 그래.
아, 저는 외형만 보면 약간 좀 눈이 높다고 볼 수 있는데, 그냥 정말 이상형 몸으로 따지면 <laughs> 영하 300.
오. 예. 스파르타! 근데
아,
영하 300.
그거는 솔직히 어떻게 보면 남자들도 해외 영화 보면 무슨 모델이 나서 쫙 머리 넘기면서 막
어.
멋있지.
그런 거 좋아하는 거랑 마찬가지인데 너무 그냥 멋있다 이거 아니에요 그건?
아, 그러니까 약간 이상형인 거죠. 근데
어,
너무 이상형이잖아요.
약간 남자로 이렇게 생각했을 때 뭔가 좀 이렇게 크고 이렇게 근육도 있고 이런 느낌.
스파르타.
어, 스파르타 느낌.
<laughs> 배우나 이렇게 뭐 해외 배우가
이종이 형 몸은 어때요? 몸에서 에코 빼고 탈락이네.
음.
됐든 아니면 국내에도 상관없어. 뭐
근데 아까 마동석님.
조진웅, 배우 조진웅.
조진웅 씨 좋다는 여자분도 정말 많아.
아, 약간 좀 덩치 좋고.
아, 어, 약간 귀여운 느낌. 어, 괜찮아, 괜찮아.
근데 조진웅 그 형님은 이제 근육 이건 아니잖아.
어.
근데 좀 뭔가 느낌은 모르겠어요.
맞아, 근육은 아니죠. 어.
옆에는 조진 거라는데요 누가?
요즘
야, 아무도 못 봤는데 네가 왜?
임신하는.